함께 가는 거야! 함께 가는 거야! <laughs> 자, 오늘은 람보르기니 시안 가져와 봤습니다. 가장 최근 람보르기니였나? 요즘 람보르기니가 점점 이제 건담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 왠지 이 새끼 주차 개같이 할 것 같아. 왠지 내 느낌상. 그렇죠, 여기로 들어가죠, 들어가죠. 들어가서 족같이, 족같이 반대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정확해요. 아주 정확해요. 나와. 선구안 어떤데? 어떠냐고 묻잖아 이 새끼야. 어떠냐고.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끌고 가, 끌고 가, 끌고 가. 영원히 <laughs> 이 GTA 새끼를 떠돌게 될 거야. <laughs> 어떤데, 어떤데? 오래간만에 람보르기니 속도 한번 재보자. 와, 이거 봐라, 이거 봐. 거의 뭐 포르자나 다름이 없어. 자, 우리 람보르기니 시안의 속도 과연 어느 정도인지, 람보르기니의 이 자존심을 살릴 수 있을 것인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써부터 이 휠 돌아가는 속도 보세요. 휠 돌아가는 속도 보세요. 이거 바로 갑니다. 3, 2, 1, Let's get it! 뒷공문이 열리면서 자, 바로 200, 250, 60, 80, 뭐 300, 갑자기 300, 320, 330, 40, 50, 60, 70, 80, 90, 자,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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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자, 400, 400 좋구요. 람보르기니의 자존심 아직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아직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자, 자, 420 가나요? 420 가면서, 420 가면서 바로, 바로 끝까지. 자, 아, 420이 한 개인가? 420, 자, 30. 그렇죠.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아, 405, 400, 450, 60. 자, 자.
야, 방금 뭐였어? 몇까지 올라갔냐? 450까지 본 것 같은데? 와, 와, 미쳤다, 미쳤다. 와, 내가 지금까지 본 차 중에서 이게 1등 아니야? 잠깐만. 오늘 좀 오토바이 이 새끼들 좀 수집 좀. 이게 아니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이게 아니었는데. 일단은 오늘 좀 애들 참교육하는 시간입니다. 이 세상의 무서움을 좀 알려줘야 돼요. 일단 지미부터. 오늘 요즘 지미가,
You entitled.
아, 잠깐 내려봐요.
I'm gonna be using your
아, 지금 무슨 생각으로 지금 이런 지금 험난한 짓을 하신 거죠? 람보를 치는 건 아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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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니, 지금 뭐하는. 너는 그냥 죽을 수가 없다, 너는. 자, 온몸으로 페인트질 좀 해주고. 일로와. 잘못을 했으면은 벌을 받아야지, 벌을. 맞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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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잖아. 벌을 받아야지, 벌을 받아야지. 일로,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자, 이 새끼 좀 박제 좀 해놓을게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 박제 좀 해놓겠습니다. 아직 안 끝났다니까. <laughs> 넌 평생 그러고 살아. 너는 안 돼. 사지가 찍히면서 공중 분해가 될 거야. 그렇지. <laughs> 저 봐, 저 봐, 저 봐, 저. 아, 그러고 보니까 저 새끼 때문에 짐이 못 불렀네. 아, 까먹고 있었네.
Lazy, come on, give us a smile.
야, 잠깐만. 저거 하면은 지미도 같이 만날 수 있나? 잠깐만. 연예인 데리고 가면 얼마나 좋아하겠어.
Hey, you, get over here!
야, 야, 와봐, 와봐.
Can you give me a ride past them, please? I'm hardly wearing any makeup!
아니, 알았으니까 빨리 와봐. 연예인까지 데리고 가봐. 야, 새엄마 데리고 가면 얼마나 좋겠냐고. 맞잖아.
Oh shit, here they come! Go, go, go!
되나? 어? 야, 지미 만날 수 있는데?
Lose them!
어?
Oh, this is a disaster!
잠깐만. 우리 아들인데?
So who are you anyway? Are you serious?
야, 넌 왜 내려, 임마?
Excuse me.
어, 쟤 내린다. 어디가?
Father, always a pleasure.
아, 내려, 이 개새끼야. 너 때문에 연예인 날라갔잖아.
So are you back for good, or are you gonna run off again?
For good, I hope.
아, 소개시켜주려고 그랬는데.
Let's not get ahead of ourselves.
What does that even mean, ahead of ourselves? Because what it sounds like is physically impossible shrink speak nonsense.
아, 저기 누님, 저 누님?
Probably what it is, but I'm trying, okay?
야, 이 새끼들 따라다닌다, 따라다닌다.
I know you're angry at me.
Because you're a psychotic killer?
아니, 잠깐만.
Or because you nearly destroyed our family? Or because I'm a fat slob riddled with self-loathing?
You're not a fat slob, and you don't have self-loathing.
아, 얘네들은 왜,
You just need to take better care of yourself.
이 새끼들은 병신인가? 아니, 왜 날 쫓아다니는 거야?
I'm sorry, look, this conversation, it's not going how I imagined.
<laughs> 야, 이 새끼들 다 나 쫓아다니는데?
What, you wanted a big hug and me to absolve you of your many sins because you were trying your best?
어, 와봐, 와봐.
Yeah, that would have been nice.
와봐, 와봐.
Look, I realize I'm a shit person and a shit dad, but I love you, and I'm not going anywhere, all right?
내가 지금 연예인 타고 있는 줄 아나 보네. 아니, 아, 운전도 줬다.
Okay, jeez.
아, 운전도 못하네, 이 새끼.
Why do you have to get so emotional?
아유, 그냥 시끄러워 죽겠네, 이 개새끼. 그냥 일로와. 일로와, 너. 아, 씨발, 시끄러워서 그냥 정신이 하나도 없네. 타. 넌 이러고 다녀, 너는. 이런 상태로 이제 아만다를 만나면 과연 죽은 자기 아들을 봤을 때 심정은?
It's been way too long. Hey!
여기 봐봐, 여기. 지미가 죽어있네? 야, 역시 신경 절대 안 써요.
You seem happy.
그래, 이게 가족 모임이지. 이게 가족 모임이야.
It's good to spend some time together.
자, 저쪽으로 가면 좋겠는데. 자, 준비됐지? 갑니다. <laughs> 같이 가는 거야! <laughs> 이 맛이지? 야, 거의, 어? 잘 따라오네. 잘 따라와. 어휴, 신났어? 우리 지미 신났구나. 자, 술 한잔 먹자. 차 잘 지키고 있어. 술 한잔 먹고 올게. 우리 지미 지키고 있나? 아이고, 우리 지미가 야무지게 지키네.
I love you, Michael Towelie.
그래, 그래, 그래. 원래 자식이 이러는 거요.
Fake name. I love you.
And I love you too.
자,
Such an asswipe.
우리 만다도 같이 가야지.
그래, 그래, 그래. 이렇게 집에다 데려다 줄게. 이렇게. 아, 안되네. 야, 트레이시는 어딨냐? 가족들 잘 지키고 있어. 짐이 안에 있나? 아, 트레이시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잠깐만. 트레이시는 좀 배달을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 가족이 만나려면 어쩔 수 없어. 잠깐만, 여기서. 그렇지, 일단 죽여야 돼. 셋. 가족 모임 완성. <laughs> 자, 우리 가족 나들이 갑니다. <laughs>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라. 바로 저기야. 너네들 아빠가 이거 보내주는 거야. 어? <laughs> 잘 갔다 오고. 저기 되나? 저 다리 때문에 좀, 막힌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임마 나 혼자서 희생해가지고 가족여행 보내주는데 뭐가 잔인해.
Oh, fine, I guess.
안녕하세요.
No, actually, I'm not. I can't sleep. I don't know how I'm gonna make ends meet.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No one's buying new anymore. Rents are going up, prices are up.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내가 다 안 붙였는데 이거 씨. <laughs> 꿇어라. 이게 너와 나의 눈높이다. 이게 너와 나의 눈높이야. 이렇게 운동을 열심히 하려는 분들께 제가 이제 부스터를 달아드리는 거죠. 얼마나 제가 바람직합니까? 자기야! 일로 와봐. 아, 이거만 붙이면 된다니까 자기야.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괜찮아, 괜찮아. 아니, oh my god이 아니라니까. 아, 잠깐만. 아유, 이 개새끼 그냥. <laughs> 아, 쟤는 안 되겠어. 가라 그래, 가라 그래. 잘 가고 계시죠? 나도 갈래! <laughs> 나도 가야지. <laughs> 유후. 자기야 어때? 자기야. 쟤는 안 되나? 좀만 좀만 자기야 일로 와봐. 여기가 더 경치가 좋아. <laughs> 아, 여기가 더 경치가 좋은데. 근데 얘는 어디 가는 거지? 아, 안되겠다. 내가 가져가야겠다. 야, 나와. 오오오오 오오오 오. 저기, 자, 괜찮지? 오오오 씨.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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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가만히 있어. 오, 씨발. 어느 정도 이제 끌어당겼다, 끌어당겼다. 그렇지. 아니야. 아, 씨발, 여기 어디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주 오래간만이구만. 안에 있나? 어? 연예인이신가 보다. 아, 반가워요. 연예인 처음 보는데. 어? 아, 트레일러 좀 들어가도 되죠? 여기서 봐야지.
Great, another hipster.
어, 씨발! 야, 오지마! 오지마! 아, 나와! 나와, 미친 새끼야! <laughs> 와, 좆될 뻔했다. 좆될 뻔했어. 누가 영화장에서 기타 치래. 어떤 개새끼야! 아저씨, 영화 찍는 거 안 보여요? 영화 찍는 거 안 보이시냐고요? 아니, 이 새끼가 이거 니네 집 안방에서 칠 것이지 왜 여기 와가지고. 아, 야, 죽겠. 앞으로 우리 영화는 기타 금지입니다. 기타 금지예요.
Oh, shit, sorry.
비켜라. 여긴 차가 다니는 도로다. 비켜. 어, 아, 씨발. <laughs> 아이씨, 막아줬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같이 끌고 가. 아니 이게 찰지다니까? 둘이서 지금 데이트를 하고 있다. 오케이. 커플이라면 자고로 이어드려야지. 함께 가는 거야! 함께 가는 거야! <laughs> 안되겠다. 야, 오래간만에 이 람보르기니 이 역대 최고의 속도가 나왔기 때문에 모터쇼 갑니다. 역대급 속도! 역대급 디자인! 역대급 람보르기니의 모터쇼! 공을 제일 많이 들인 모터쇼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람보르기니 시안 등장! 이 정도 역대급 퍼포먼스 보여준 적이 없습니다. 보여준 적이 없어요. <laughs>